안녕하세요. 여쭤볼 게 있습니다. 보통 메이저 리비전에서 출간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까요?
답을 며칠 내로 빨리 하고 더 이상 따질 게 없이 완벽하다면 일 주 이내가 될 수도 있습니다. 답을 빨리 했지만 잘 모르겠다 싶은 경우라면 리뷰어가 언제 보느냐, 에디터가 얼마나 정성을 쏟냐에 따라 다르지만 가급적 빨리 진행하면 빠르게는 몇 주에서 길게는 삼에서 사 개월까지 갈 수 있습니다. 메이저 리비전인 경우는 리뷰를 몇 번 할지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므로 최대한 리뷰어에 맞춰서 정성껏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. 출간이라는 게 좀 모호한 표현인데 accept되고 page number나 in press는 금방 나오는 저널이 있는 반면 page number가 나오는데 수개월 걸리는 저널도 있습니다. 먼저 내본 사람한테 물어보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. 보통 프로세스마다 due date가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네요. 저널 특성에 따라 다른 것 같네요. 보통 submit 후 revision 오는 기간에 비례하는 것 같더라고요.
아, 그렇군요. Revision 기간은 한 달 받았습니다. 좀 검색해보니 실험을 해야 하는 건 삼 개월 준다고 하던데 저는 그냥 데이터 분석만 하면 되는 거라서 일 개월인 것 같네요.
그것보다는 submit에서 revision 기간이 대충 에디터가 검토하고 리뷰어들한테 보내고 다시 받고 오는 기간이라 이게 revision에서 resubmit하고 다시 오는 기간이랑 얼추 비슷할 수 있어요.
한 달 정도면 빠른 편인가요?
얼마나 빠르게 응답하는지에 따라 다릅니다. 최소 이 주에서 최장 육에서 팔 개월 걸리기도 합니다. 아, 물론 중간에 reject 당하기도 합니다.
그렇군요. 일단 빨리 resubmit 하는 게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